Not dark L, but heavy L. Welcome to 잉클. I'm your American speech therapist, Julie Song. 여러분, L 소리가 단어 중간이나 끝에 왔을 때 소리가 Dark L이라는 소리로 바뀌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뭔지 혹시 아시겠나요? 바로 모음 뒤에 오는 L 소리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도대체? 제 발성 영상들 그리고 제 모음 영상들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영어의 모음들은 한글의 모음들과 모음값이 다르고 소리가 완전히 다릅니다. 발성 자체부터가 다르고요. 울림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울림이 있는 모음 뒤에 오는 L 소리에는 그 바로 앞에 왔던 모음의 여운이 남는 거예요. 그 모음이 L 소리에 묻어나는 거죠. 여러분, 제 R Masterclass Series 시작할 때 R-colored vowel이라는 단어가 있을 정도로 R가 모음이랑 붙어 있을 때는 R가 굉장히 모음적인 성향을 띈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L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R-colored vowel처럼 L도 L-colored vowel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모음 비슷한 소리가 난다는 거예요. 명확한 L 소리보다는 clear L 또는 light L 이런 표현을 사용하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이 L 소리가 이렇게 단어 중간이나 끝에서 모음 뒤에 바로 왔을 때 굳이 어둡지는 않습니다. dark하진 않아요. 하지만 무겁긴 합니다. 혀가 무거워져요. 그래서 모음이 이렇게 울리는 소리 바로 뒤에 오는 L 소리는 모음에 조금 눌린 소리가 납니다. 이 눌린 소리가 나다 보니까 혀가 바로 으 이렇게 올라오지 않아요, 빨리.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이 모음 소리에 눌리는 L 소리를 혀가 무겁다는 느낌으로 발음하시면 되는 겁니다. 제 지난 영상에서 참 제 이 미스터 Mouth 입을 이렇게 거꾸로 들고 있었는데 혹시 알아채신 분 계신가요? 음, 나중에 영상 찍고 나서 보니까 계속 거꾸로 들고 있더라고요. <laughs> 이번에는 바로 들고 이게 윗니, 이게 아랫니. 자, 여기서 혀가 보통 이렇게 이제 L 소리를 할 때 조음점이 요 혀 끝이 치경 쪽으로 이렇게 오는 거죠. Light, lake, love 이런 식으로 바로 그냥 조음점에 올라가서 요 윗니 바로 뒤에 울퉁불퉁한 부분, 참고로 L 발음을 하실 때는 이 울퉁불퉁한 부분에서 너무 뒤로 가시면 조금 부자연스러운 소리가 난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앞니와 가까이 발음하시는 게 가장 It's the safest way. 가장 자연스러운 소리가 나는 range예요. 그래서 윗니에 가까운 쪽에 치경, 너무 뒤로 가시지 마시고요. 거기가 원래 본래의 L의 조음점인데 이 모음이 섞인 L 발음에서는 모음을 발음하기 위해서 혀가 굉장히 열심히 shaping을 하고 있어요. 모음은 거의 혀가 다 알아서 shaping을 하는 거라고 전에 모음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렸었어요. 말씀드렸었었 말씀드렸었어요. 말씀드렸었었어요. 말씀드렸었어요. 혀가 어떤 모음을 발음하고 있든지 간에 바로 지금 이 울림을 끊고 으 이렇게 올라가기에는 조금 음 그것도 좀 힘이 들어가요. 비효율적이에요. 그래서 모든 발음을 쉽게 하는 걸 좋아하고 빨리 발음하기 좋아하는 미국 원어민들은 모음을 발음하고 나서 일단 혀 끝은 L 발음을 하러 올라가요. 조금 혀끝은 급한데 지금 모음을 마저 충분히 울림 소리를 내주고 발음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나머지 혀는 아직도 약간 그 제자리에 눌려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무거운 추가 얹어져 있고 눌려 있는 상태에서 그 본래의 L 발음을 하기 위한 조음점으로 혀 끝만 이렇게 조금 말려서 구부러져서 이렇게 올라오는 겁니다. 그래서 완전히 혀가 납작하게 flat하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혀가 구부러져서 올라가요. 그래서 혀 꼬부라진 소리가 나요. 약간 외국인들이 우리 어, 리을 발음을 하려고 할 때처럼 그거를 이런 식으로 혀가 구부러지는 그런 소리가 나잖아요. 그런 비슷한 소리를 내시는 겁니다. 그거를 자연스럽게 그런 발음을 낼 수 있는 분들이 계시고 아닌 분들은 청각적으로 그게 구별이 잘 안 되고 발음이 그냥 자연스럽게 안 나오시는 분들은 이렇게 시각적으로 보시면서 아, 내 혀가 거울 지금 준비하셨나요 혹시? 안 하셨다면 겨울 겨울이 아닌 거울을 항상 <laughs> 준비해 놓으시고요. 또 녹음이나 녹화하시면서 지금 함께 연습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all 단어를 지금 함께 발음해 보실까요? 이 all 단어를 그냥 혀를 납작하게 올려서 flat하게 발음을 한다면은 이런 소리가 나요. all, all. 여기서 참고로 all 할 때 all 아니고 all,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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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발음입니다. 여기서 이제 L 뒤에 붙여주시는 거예요. Heavy L 구부러져서 올라와요. 무겁기 때문에 어 이러고 겨우 이제 혀끝만 치경에 올라왔어요. 자, 여기서 이거를 혀끝을 치경에 완전히 안 닿고 중간에 약간 좀 어 가다가 말아도 된다는 말씀을 어, 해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발음을 가르치시는 분들 중에서. 사실입니다. 이렇게 하셔도 돼요. 실제로 미국 원어민들이 치경에 완전히 안 닿고 특히 빨리 말할 때는 그냥 이 언저리, 치경 언저리에 그냥 혀가 구부러진 소리만 어 이런 식으로 내고 다음 소리로 빨리빨리 지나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제 경험으로는 어, 특히 한국 분들께 이렇게 코칭을 해드리면 이런 소리가 나요. R. 약간 혀가 어디에 가야 되는지 모르는 R도 아닌 L도 아닌 비슷한 그런 혀 구부러진 소리가 난다거나 아니면 R 조금 이런 부자연스러운 소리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차라리 저는 제 개인 코칭 해드린 분들께도 그냥 치경에 붙이세요. 붙이시다 보면은 이 소리가 이제 익숙해지고 아, 이 언저리구나. 그거를 이제 느끼시는 포인트가 오실 거예요. 나중에 이 소리가 익숙해지시고 혀가 더 유연해지시고 순발력이 생기기 시작하시면. 하지만 처음부터 이거를 아, 혀를 안 붙여도 되니까 중간 어딘가는 올라가서 떠 있어야지. 어, 이렇게요. 그러면 이게 이 발음을 하려고 그럴 때마다 다른 소리가 나오기 시작해요. 왜냐면 조음점이 없으니까 중간에 어중간하게 떠 있으니까 distortion이 있게 나오기 때문에 우선 처음 이 훈련을 하실 때는 조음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윗니 뒤로 이렇게 지금 좀 이런 모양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혀가 이렇게. 오케이, 훈련 시작할까요 이제? 여기는 L initial words가 없기 때문에 L medial words 그리고 L final words 한 다음에 phrases, sentences 그리고 paragraph 갑니다. Ready? Okay. Heavy L medial words. 혀 무겁게 끈적하게 갑니다. Told, calls, boiler, really, feeling. Heavy L, final words. Will, file, nail, bowl, hole. Okay, L phrase level. Ready? The real deal. The real deal. 아니죠. Deal. 혀가 꺾어져서 혀 끝만 천천히 올라갑니다. Healthy and well. Emails and phone calls. They're all still at the mall. Elementary and middle school rules. Heavy L sentence level. This year, 저희 year 훈련 하셨죠? 지난 영상에서. It was especially cold in April.
Bill will tell Paul to call while rolling the ball. In the fall time, some leaves fall really quickly. Ralph carefully pulled the cord while holding the pillow. All right, really long sentence. Ready? William's family likes to spend their holidays in hotels and devour delicious meals and cereal with jelly for dessert. What a party. Okay, heavy L paragraph level, slowly first. 여기서 제가 일부러 지금까지 했던 여러 종류의 R 소리들도 이번 heavy L 소리와 다 합쳤으니까요. 함께 이렇게 다 조화를 이루는 훈련을 해보실게요. Do you mark your calendars daily? I feel like not a lot of people, people 하고 납작하게 혀가 올라온 게 아니라 조금 구부려지게 올라와 주셨나요? People even use physical calendars made of real paper anymore. Most people in these modern days use their cell phones to keep their schedules. Digital calendars really are so much more accessible and comfortable to use. However, I will still mark down a physical calendar daily until D-Day, when a special day is coming near. There is something about seeing a visual countdown on paper that makes the wait feel especially anticipatory. Ready for normal speed? Here we go. Do you mark your calendars daily? I feel like not a lot of people even use physical calendars made of real paper anymore.
Most people in these modern days use their cell phones to keep their schedules. Digital calendars really are so much more accessible and comfortable to use. However, I will still mark down a physical calendar daily until D-Day when a special day is coming near. There's something about seeing a visual countdown on paper that makes the wait feel especially anticipatory. 처음부터 이렇게 L 발음 정확히 빨리 못하셔도 괜찮은 거 아시죠? 천천히 계속 혀를 길들여 주시다 보면 이런 모양, 이런 shape과 이런 움직임에 언젠가는 속도도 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런 속도와 이런 순발력이 나지 않는다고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요. 다음 주에 꼭 함께 하셔서 제 영상을 보시는 한국 분들만큼은 R L 섞인 단어에는 자신감이 생기시길 정말 정말 바랍니다. I hope you all have a wonderful week until then, and I'll see you in my other videos. Bye, everyone.